사고 싶은 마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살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다. 그런데 시장에 지금 서울에, 특히 서울의 아파트 이 가격을 감당해낼 수 있는 수요가 많지 않다라는 걸 사실 거래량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예.
최근에 가격이 상승한 원인은 주택담보대출 증가에 있거든요. 근데 그 이면에는 뭐냐면 정부가 계속 대출 규제를 완화해줬어요. 스트레스 DSR 규제 완화도 좀 연기하고, 그다음에 LTV도 사실 완화해주고, 근데 이제는 반대로 이제 규제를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그에 대한 영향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굿모닝인포맥스 경제훈풍 시작합니다. 정부가 서울 아파트값 폭등과 가계부채 증가를 진정시키기 위해서 대출 규제라는 칼을 빼들자 주택 매수세가 급감하면서 부동산 시장이 차갑게 얼어붙고 있습니다. 주택 매수세가 가라앉으면서 인천, 경기뿐 아니라 강세장을 주도했던 서울에서도 매물이 쌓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단기적인 집값 상승에 대한 피로감도 상당해서 올 하반기에는 집값이 본격적으로 조정을 받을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광수네 복덕방 이광수 대표와 함께 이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시장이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이 상황이 이 상황이 아니었는데요.
네.
제가 통계를 보니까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 통계인데 지난달 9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2,172건입니다.
네.
아직 근데 이 신고 잔여일이 남았기 때문에 이거보다 많아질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그렇다 쳐도 8월 거래량이 6,100건 정도 됐으니까 이거보다는 훨씬 못 미치겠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예상하는데 한 4천 건 정도로 예상되고 있고요.
4,000건.
예, 감소폭이 상당히 예상보다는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이게 보니까 2월만 해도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2,600건이었습니다.
네.
굉장히 적었는데 5개월 연속 증가하더니 7월에는 8,894건입니다. 이 자료를 보니까.
네.
이게 4년 만에 월간으로는 최대치였거든요.
네.
근데 이러던 것이 8월 줄고 9월에는 방금 말씀하신 대로 5,000건대 밑으로 떨어지는 상황인데, 이 대표님도 늘 말씀하셨지만 부동산 동향을 볼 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거래량 동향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거래량이 빠르게 줄면 당연히 가격 하락이 동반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 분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거래량이 감소하는 가장 큰 이유는 수요가 줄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러니까 부동산에서 제가 계속 강조하지만 유효 수요가 중요한데요.
예.
사고 싶은 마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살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다. 그런데 시장에 지금 서울에, 특히 서울의 아파트 이 가격을 감당해낼 수 있는 수요가 많지 않다라는 걸 사실 거래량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7월에 8,894건을 기록하다가 2,700건 이상 감소했고요.
예.
8월에는. 그러다가 이제 9월에는 더 감소폭이 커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서울의 아파트 시장의 수요가 빠르게 감소하고 있다.
예.
이렇게 진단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일단 이렇게 되면은 이제 실수요자들이나 아니면 투자를 위한 수요자들이 전부 다 이제 관망하고 돌아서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이 배경이 가장 큰 게 이제 정부의 대출 규제입니다. 사실은 대출 규제가 나왔어도 환경들이 좋으면 사실은 대출 규제가 별 약발이 없을 때도 많았잖아요, 솔직히. 근데 이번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이 주담대 월별 대출이 10조 원에 육박하면서 이 가계부채 증가세가 굉장히 위험하다. 정부가 이렇게 판단하면서 굉장히 고강도의 대출 규제를 해왔는데요. 이 은행 대출을 통해 주택을 매입하려는 비중이 이제 크잖아요, 원래 주담대를 통해서.
네, 네.
이제 그러면 이게 건전성 악화, 가계도 그렇고 금융권도 그렇고 이게 굉장히 우려된다. 이런 걱정들하고 맞물리면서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건데 이게 과연 약발이 좀 오래 갈 수 있을지 이것도 좀 궁금합니다.
일단 저희가 주목해서 볼 거는 최근에 가격이 상승한 원인은 말씀하신 것처럼 주택담보대출 증가에 있거든요.
담보대출 증가세.
그렇죠? 근데 그 이면에는 뭐냐면 정부가 계속 대출 규제를 완화해 줬어요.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 DSR 규제 완화도 좀 연기하고, 그다음에 LTV도 사실 완화해주고, 전반적으로 대출을 통해서 일종의 부동산 시장에 좀 영향을 미쳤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근데 이제는 반대로 이제 규제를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그에 대한 영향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거고요. 그런데 좀 이 부분이 불가피한 측면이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가계대출이 급증하면서 경제적 전반의 어떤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가계대출 전체가 1,800조 원이 넘고 있는데 가계대출을 1,972만 명이 했거든요.
예. 네.
그중에서 13.9%인 275만 명은요. 소득에서 70% 이상을요. 원리금 지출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엄청나죠?
예.
그중에서 또 7.9%인 157만 명은요.
네.
소득의 100%를 지금 이자나 원리금 갚는 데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더 이상 대출이 증가할 수 없는 그런 어떤 한계에 도달했다. 그런 상황 속에서는 이런 대출 규제가 좀 불가피한 측면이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일단 은행들이 개별적으로 보면 이제 규제를 이제 실행을 해야 되니까 최장 50년짜리 주담대가 있는데 이거를 만기를 또 30년으로 줄이는 대출 조이기를 한 데도 있고, KB은행하고 우리주택은 유주택자의 수도권 주택 구입을 목적으로 한 주담대는 아예 그냥 안 해주는 걸로 전면 중단해버렸습니다.
네.
그죠? 기존 주택을 처분하는 조건으로는 이제 해주는데 새로 이렇게 주담대를 통해서 수도권에 집을 사겠다 그러면 대출 못 해주겠다. 신한은행 같은 경우는 무주택 가구에만 신규 목적으로 구입으로 목적으로 한 주담대는 허용한다. 이렇게 완전히 이제 통제를 해버리는 거거든요. 은행들의 대출 규제가 상당히 지금 은행들은 사실은 주담대를 계속 좀 이제까지 드라이브를 많이 걸어왔잖아요.
네.
그걸로 이익을 많이 내고. 근데 이걸 탁 중단하면 그만큼 정부가 강하게 창구 지도가 들어왔다는 얘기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정부가 어떤 명시적으로 규제를 발표한 건 아니고요.
예.
일종의 창구 지도를 통해서 일종 규제를 하다 보니까 은행마다 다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잘 보고 이제 대출도 되는 데가 있고 좀 덜 되는 데가 있고 아예 안 되는 데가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즘 이제 시중에 어떤 말이 떠도냐면 대출 난민이다.
아, 대출처를 찾아 돌아다니면서.
계속 돌아다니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말들이 떠는 것처럼 사실 은행마다 규제도 다르고 또 어떤 대출 한도라든가 금리도 굉장히 상이하기 때문에 실제로 대출받는 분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네. 네.
이렇게 시장이 좀 대출 시장이 혼란스러우다 보니까 가계대출은 일단 감소했습니다.
예.
그래서 가계대출이 처음으로 한 4조 원 정도 감소했는데 이런 감소세가 어떤 이런 시장의 대출 시장의 불안정성 그리고 불확실성이 가중되면서 좀 더 가속화될 가능성 커 보입니다.
그렇군요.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규제가 되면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는 짐작은 할 수 있지만 실제로 떨어지는지가 이제 관건인데 효과가 이제 있으려면 집값이 좀 안 진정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뭐 시장에 찬바람이 불면서 이제 가격 조정이 될 것이다. 보통은 그렇게 예상하는데 매물이 늘어나는 상황이 좀 됐다고 이제 언론 보도도 나오고 실제로 현장에 가보시면 매물이 확실하게 많이 늘었고 가격이 호가가 좀 떨어진다는 걸 느끼십니까?
네. 일단 지금 상황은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가 감소해서요. 집을 쉽게 말해서 보러 오는 분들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렇겠죠.
확 줄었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매물이 증가하고 있거든요. 서울의 아파트 매물이 8만 5천 건을 넘어서고 있는데 올해 연초만 해도 7만 9천 건이었기 때문에 한 6천 건 이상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공교롭게도 시장에서 어떤 모습이냐면 처음에 매물이 증가할 때는요.
예.
쉽게 말해서 호가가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냥 한번 생각해 보시면 내가 집을 갖고 있는데 집을 팔려고 시장에 내놓을 때 어떻게 내놓냐면 높게 내놓죠, 일단.
네. 그렇죠.
그래서 매물이 증가하는 처음 시장에는 오히려 호가가 올라가는 현상을 보여요. 그래서 최근에 주택가격지수가 거래가 안 되는데도 조금씩 올라가는 이유가 사실 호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네.
그런데 예를 들어서 그렇게 매물을 내놨는데 쉽게 말해서 최근에 10억 원에 거래됐는데 아, 그래도 우리 집은 층간소음도 덜하고 깨끗하니까 10억 5천에 팔아주세요 라고 해서 내놨는데 집을 보러 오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한 달이 가고 두 달이 가고 안 오죠.
그러면 호가가 내려가게 되겠죠.
내려가죠.
그러면서 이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시차가 걸리는데 가장 중요한 신호는 뭐냐면 처음에는 거래가 감소하고 다음에 매물이 증가하고 그 다음에 호가가 떨어지는 이런 순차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네. 네. 아직 거기까지는 안 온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매물이 증가하는 단계. 그러다 보면 매물이 증가하면 쌓이면 쌓일수록 호가가 내려가는 폭이 커질 수 있겠죠.
근데 이게 학습의 과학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그거를 이제 주택 구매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잘 보신 분들은 이런 현상을 알기 때문에 기다리는 것 같아요.
네.
이게 구입하려는 분들이 그때까지 상당히 대기를 하고 있다. 근데 문제는 전 이제 대기 매수세는 과연 어느 정도 수준에서 대기하고 있을까? 이게 궁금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대기 매수세가 최근에 수요를 보면 대부분 실수요와 무주택 수요들이 많거든요.
네.
근데 이 수요는 반드시 대출을 필요로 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요가 크게 감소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공교롭게도 아는 것과 행동은 다릅니다.
아는 것과 행동은 다르다.
네, 그렇게 아는 것처럼 행동하고 싶은데 막상 또 시장에 가보고 닥치면 그렇게 행동이 안 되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 상황이 계속 반복돼요. 그래서 이런 변화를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대표님 올해 책 쓰신 것 중에 어떻게 살 것인가, <laughs> 언제 사야 되는지, 어떻게 사야 되는지, 이 지금 실제로 솔직히 말해서 투기 목적으로, 투자 목적으로 하신 분들은 사실은 좀 뒤로 나와 있어야 되는 상황인 것 같고, 실제로 필요한 분들은 실제로 이게 주택을 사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사야 되는데 이게 언제 어떤 전략으로 사야 될지 이게 가장 궁금하거든요, 사람들이.
그렇죠. 근데 최근의 상황을 보면 어떤 상황이냐면 가격이 떨어질 때는요.
네.
서울의 아파트 거래량이 1,000건이 채 안 됐던 적도 있어요. 반대로 최근에 아파트 가격이 오를 때는 무려 8,000건 이상 거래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 얘기는 뭐냐면 특히 무주택자나 실수요자들이 가격이 내릴 때는 안 사고요. 오를 때 산다는 겁니다.
오를 때.
네, 전 이게 반대가 됐으면 좋겠다.
어허.
그러니까 이걸 다 아는데 행동이 안 됩니다.
그렇죠.
근데 행동까지 연결시켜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예를 들어서 조정받거나 하락할 때 내 집 마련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그런 시점이 오는 거고요.
예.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두 가지 질문을 하세요. 안 떨어지니까 그런 거다.
떨어지면 사겠다.
그렇죠. 근데 실제로 안 떨어지니까 어쩔 수 없이 사는 거다.
네.
그런데 최근에 보셨던 것처럼 집값은 하락할 수 있고 지금의 여러 가지 경제 상황이라든지 부동산 시장을 보면 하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시점을 고민하셨으면 좋겠다는 거고요.
네. 네.
두 번째는 뭐냐면 <clears throat> 그런 시점에 왔을 때 이제 행동할 수 있는 계획을 좀 구체적으로 세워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막연하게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아파트의 가격이 어느 때쯤 오면 내 집 마련하겠다. 이런 구체적인 계획을 여러분들이 세우고 접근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자료는 준비가 안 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지역별로 보면 서울에서도 매물이 많이 나오는 지역들이 있겠고 전국적으로 봐도 어느 쪽에서 매물이 많이 나오는지를 좀 알 수가 있을 건데 대충 보시기에는 어떤 추세가 있습니까?
네. 네. 일단 가격이 많이 오른 지역의 매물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올랐던 지역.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올랐으니까 팔고 싶어 하는 거죠. 대표적으로 이제 서초구 같은 지역이 매물이 최근에 많이 증가하고 있고요.
서초구. 예. 예.
마포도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마포.
그러니까 마용성이라고 해서 마포는 사실은 굉장히 주목받던 지역이었는데 최근에 다시 매물이 증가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공통점이 있다. 가격이 오르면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팔고 싶은 욕구가 커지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미래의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에 오히려 빨리 팔고 싶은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지방 지역은 혹시 좀 요새 보셨어요?
지방도 최근에 이제 세종시가 매물이 많이 증가하고 있고요.
세종시.
대구라든가 이런 지역의 매물이 증가하고 있는데
아니, 그런 지역들은 사실 최근에 좀 반등의 폭이 크지 않았던 것으로, 예.
맞습니다. 지방은 서울이나 수도권하고 다르게 집값이 많이 떨어진 지역이 매물이 많이 증가하고 있어요.
좀 다른 얘기죠. 아, 이건 뭐라고, 손절매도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 시기를 거치면 저는 다시 상승할 수 있는 시기가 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주식하고 비슷한 느낌인데요. 일종의 가격이 떨어질 때 매물이 증가하는 건 일종의 바닥 신호예요.
예. 바닥 신호.
네.
그렇죠.
그러면 충분히 뭐 매물이 해소되면 그다음부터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있거든요.
대기 매수세가 좀 보인다 이거죠.
그렇죠. 그래서 최근에 세종시 같은 경우에도 보면 매물이 증가하는데 공교롭게도 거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거래가.
예.
그건 서울하고는 좀 다른 얘기네요.
예, 그건 굉장히 중요한 신호거든요.
예.
그럴 때 내 집 마련하기에 되게 좋은 시점이죠. 그래서 오히려 지방을 여러분들이 내 집 마련하시는 계획이 있으시면 지방을 오히려 잘 보시는 것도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군요.
네.
지방과 수도권 서울하고는 전략을 다르게 좀 가져가야 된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군요. 종합적으로 그러면 이제 이 말씀하신 대로 시나리오 흘러가면 이제 서울 부동산으로 돌아오면 지금 아직은 가격이 호가가 떨어지지 않는 상태가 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 하락은 매물은 쌓이는데 가격 하락이 사실은 실행되고 있지 않다 말씀하셨어요.
네. 네.
이게 과연 가격 하락으로 이어지려면 일정 정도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남은 4분기나 내년 초까지의 시장은 가격 동향으로 봤을 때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일단 지금의 현상을 보면 말씀드린 것처럼 수요가 감소하고 있고 매물이 증가한다는 건 공급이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수요가 감소하고 공급이 증가하면 가격 하락이 불가피하고요.
예.
그게 올해 빠르면 4분기부터 뭐 가시화권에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은 내년 1분기에 좀 더 강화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게 되면 가격의 하락폭도 좀 커지게 되겠죠.
근데 이렇게 투자자분들이 부동산의 이제 실수요건 투자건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역별로 다르게 양상이 전개되지 않겠냐. 아무리 그래도 핫한 지역, 그럼 마용성도 말씀, 강남 3구라든가 마용성이라든가 아니면 수도권의 아주 핫한 지역들은 좀 더 다른 시나리오가 있지 않겠냐. 그래서 이쪽은 좀 조금만 떨어져도 사겠다. 이런 심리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쪽도 공급도 많잖아요. 서초구 같은 경우도 뭐 새로 이제 분양 대기하고 있는 데도 많고 서울 지역도 많은데 그쪽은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그런 지역에 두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수요가 충분하지 않아요.
예.
비싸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지만 막 이래서 20억, 30억짜리 아파트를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죠.
이게 하나 전제고요.
그렇죠.
두 번째는 뭐냐면 그런 지역의 공통점이 투자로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투자용으로.
실거주자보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경기가 변동되거나 시장이 불안할 때 매물이 많이 나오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 집에 거주하고 있으면 아무리 가격 떨어진다고 오른다고 해도 매물이 나올 수 없잖아요.
쉽게 쉽게 팔 수가 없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핫한 지역은 투자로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격 변동에 따라서 매물의 증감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변동성이 크다는 거죠.
그렇죠.
특히 이 예를 보실 수 있는데 2022년도에 가격이 하락할 때 강남의 하락폭이 훨씬 더 컸습니다. 그게 그렇죠.
그 배경이군요.
그래서 유효 수요는 상대적으로 적고 투자로 보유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변동성이 크다. 그런 차원에서는 저는 강남 불패라든가 뭐 일부 지역에 이런 지역은 어떻게 집값이 빠져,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핫한 지역은 핫한 지역대로 좀 보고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서 근데 심리적으로 급매 나오면 사겠다, 한 번만 조정받으면 사겠다, 이런 대기 매수세가 좀 더 핫한 지역으로 몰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쪽은 바닥이 좀 얕을 것 같아요.
시간이 짧을 수 있죠. 폭은 커도.
시간이.
하락폭이 그렇습니다.
금방 회복세가 좀 돌아올 수 있다.
그러니까 시간이 짧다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그런 지역에 어떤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니, 부동산 정책을 하는 정부 입장에서 보면 핫한 지역의 가격이 너무 괴리가 그렇지 않은 지역하고 가격이 괴리가 커지는 게 사실 부담스럽잖아요.
그렇죠.
그다음에 우리가 뭐 10년 정도 전만 생각해도 상상할 수 없는 가격이 와 있는데 그 상상할 수 없는 가격이 방금 말씀드린 그런 핫한 지역에서 벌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걸 좀 잡았으면 좋겠다. 물론 핫한 지역이 가격이 올라가는 수요와 공급이 있기 때문에 사실 가격이 그렇게 형성된다는 건 자본주의에서 인정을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벌어지다 보니까 이걸 잡아야 되는데 묘수는 없을까요?
네. 네.
<laughs> 이걸.
만약에 진짜 잡고 싶으면, 쉽게 말해서 그런 핫한 지역이 투자로 많이 보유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그런 매물이 많이 나오게 해야 됩니다. 그런 매물을 어떻게 나오게 하느냐?
투자용 수요를 규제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러니까 투자로 보유하고 있는 분들을,
그러니까 그걸 타겟으로 핀셋 규제를 좀 하면 되죠.
그렇죠. 근데 이제 과거 정부를 보면은 그래서 세금을 올리거든요.
그렇죠. 가장 뭐 대표적인 수단이죠.
종부세. 예.
종부세.
그런데 그게 부작용이 있어. 오히려 매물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저는 비유를 어디다 하냐면 해와 달, 그러니까 해와 바람처럼.
예.
그러니까 나그네 옷을 벗겨야 되는데 막 바람을 세게 부니까 오히려 옷을 여민 거예요.
아.
그러지 말고 저는 일종의 햇볕 정책이 필요하다. 예를 들어서 인센티브를, 예를 들어서 일시적으로 팔 때 양도세를 좀 더 감면해 주거나 이러면 시장에 매물이 나와서 그럼 매물이 쌓이게 되면 당연히 호가가 내려가고 그럼 거래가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오히려 진짜 가격을 하락을 원한다면 인센티브를 오히려 주면서 매물을 증가시킬 필요가 있고 또 하나 굉장히 강력한 방법이 있긴 합니다.
어떤 방법일까요?
뭐냐면 그런 지역의 기대출자들이 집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 기대출자들에 대한 대출 규제를 하면 돼요. 쉽게 말해서 이거죠. 지금의 대출 규제는 신규 대출자만 규제합니다.
그렇죠.
기존에 대출받은 사람은 괜찮은 거예요. 문제가 없어요.
지금 은행들의 정책도 신규 대출에 대한 거잖아요, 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 DSR을 적용할 때는 신규 대출자만 적용해요.
그렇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DSR 적용을 기대출자한테도 확대 적용한다면.
아, 그럼 반발이 좀 크지 않을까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조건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만기를 연장할 때나 아니면 금리를 조정하고 싶을 때 그걸 적용하기 시작하면 그러면 불가피하게 그런 지역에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네. 아.
대출이 훨씬 더 많이 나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훨씬 많죠. 기존 주택 대출이 훨씬 많죠.
저는 대출의 구조조정을 통해서 그런 말씀드린 것처럼 높은 집값을 내릴 수 있는 방안도 있다. 그런데 뭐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대출 규제의 개선, 구조 개선.
네. 네.
아, 이거 생각해 볼 만한 문제입니다.
네.
종합적으로 보면 4분기 다시 돌아와서 부동산 시장 전체적으로 보면 어떻게 전망을 좀 할 수 있습니까?
일단 거래량 감소는 추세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고요. 그러면서 매물이 증가합니다. 이건 이제 정해진 뭐 저는 예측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상황 속에서 과연 집값의 하락세가 어느 시점에 그리고 어느 폭으로 이루어질 건가가 이제 관건인데, 저는 이번에 하락이 오면 하락폭이 과거보다는 조금 더 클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러면서 특히 중요한 게 하락한 매물들이 많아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동안 떨어진 게 한두 건이었다면 이번에 떨어진 매물이 좀 더 양이 많아지면서 오히려 내 집 마련하기에 좀 더 좋은 시기가 오지 않느냐 그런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 청취자분들한테는 내 집 마련 계획이 있으시면 꼭 집값이 좀 안 좋고 떨어졌을 때 내 집 마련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렇군요.
네.
기회는 아직 있습니다.
네.
좀 두고 봐야 된다는 시간적인 문제가 남아있어요.
네. 네.
마지막으로 4분기에 전체적으로 체크해야 될 부동산 이슈들, 뭐 핫한 분양 소식은 아니실 것 같고 이슈들 좀 정리해 주시죠.
세 가지 중요한 이슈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오늘 발표하지만 금리 인하.
그렇죠.
이게 어떻게 시장에 영향을 미칠 건가가 이제 관건인데요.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세요. 금리 인하 다 되면 부동산 가격이 오를 거다.
그렇죠.
근데 이 기대가 반대로 실망의 폭을 키울 가능성이 좀 커 보입니다.
기대를 너무 했기 때문에.
너무해서.
근데 금리 인하가 된다고 해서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니거든요. 단순하게.
근데 기본적인 원리는 그렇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금리 인하가 돼서 수요가 증가해야 오르는 건데 소폭의 금리 인하면 미치는 영향이 제한적일 거란 거죠. 두 번째는 서울의 입주 물량이 11월부터 증가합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 또 전세 가격이라든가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영향을 저희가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고요.
예.
공교롭게도 또 11월에 일기 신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선도지구가 선정이 돼요.
네.
발표가 돼요.
예.
그런데 이게 전체에서 10%밖에 선정이 안 됩니다.
네.
그러면 90%는 엄청난 실망이 커질 거잖아요.
그렇겠죠.
이 충격파가 시장에 또 어떤 영향을 미칠 건가가.
아, 그런 이슈가 또 있네요.
네, 그래서 저는 금리 인하, 서울 입주 물량 증가, 그리고 선도지구 선정, 이게 되게 하반기에 중요한 이슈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 이슈들을 보고 나서 움직여도 늦지 않을 거다. 약간 그렇게 정리를 하고 싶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 더 많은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예, 부동산 얘기는 계속 좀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광수네 복덕방 이광수 대표님과 함께 부동산 시장 전반적인 동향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